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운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믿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월 한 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가문을 세밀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 받는 시간에 하늘 보좌의 축복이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 계시는 모든 현장에 임하는 시간 되게 하옵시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가, 보좌의 안테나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우리 성도님 계시는 모든 현장에 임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며, 이 시간 말씀 들을 때에 우리 생각이 치유되며, 이 시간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과거의 상처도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는 모든 현장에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 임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민수기 칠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절만 같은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하나님 말씀 민수기 칠 장 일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름을 어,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어, 이 오늘 본문은요, 어, 이제 성막을 다 완성해서 어, 성막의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바르고 하나님께 드리는 어, 그런 응답이죠. 이 기름을 바른다는 얘기는 어, 이 성령으로 구별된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 이 오늘 본문의 모든 성막의 에, 이 기구, 모든 제단, 그 기물에 기름을 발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물, 성스러운 물건, 성전, 성스러운 교회, 성막, 막은 막인데 성스러운 막, 성령의 기름을 바른 그런 성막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응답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구별된 사람으로 성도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구별된 기름, 성령의 기름을 우리로 인치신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구별된 응답, 성막, 성전, 성도, 성물, 이 응답을 언약으로 확인하고 오늘 이 성막을 완성해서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하는 이런 오늘 본문을 언약으로 확인하고, 하나님께서 가시는 오늘 성도에 가시는 모든 현장에 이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또 이 성막, 회막, 장막의 응답을 오늘 현장에서 누리는 그런 귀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성막 봉헌이라는 이런 제목입니다. 성막을 봉헌했다. 성막을 완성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성막 봉헌이 오늘 제목입니다. 서론을 보겠습니다. 주일뿐 아니라 평일에도 원활히 움직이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성막은요, 이십사 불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이게 성막의 가장 큰 축복이죠. 그래서 주의 종들은 이십사 기도의 불을 켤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게 가장 중요한 성막의 축복입니다. 주의 종이 성막 이십사 할 때 그때 하나님은 많은 응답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십사 성막, 이십사 성전의 교회를 우리는 만들어야 돼요. 근데 교역자들이 교회에 모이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계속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항상 교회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보통 교회들 평일날에 불 다 꺼져 있죠. 평일날 불 꺼놓다가 수요일, 금요일, 뭐 주일날 불 켜고 예배합니다. 그런 교회들은 별로 옳은 교회 아니죠. 항상 이십사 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는 이십사 불을 켜는 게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같은 장소인데, 장소는 같은 장소지만 사람이 모이는 것을 회막이라고 하죠. 이 성막에 모일 때 하나님은 회막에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일부 예배, 이부 예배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진짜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진짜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진짜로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은 굉장한 힘을 그때 주시는 겁니다. 모일 때 회막의 응답이 예배 속에서 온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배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요, 주일날 교회 와서 사람 얘기, 사람 말, 육신적인 거 이거 하면요 굉장히 손해보는 겁니다. 주일날까지 와서 계속 사람 얘기 듣고 굉장히 손해보는 거예요. 어, 진짜 회막에 모여서 은혜 받은 사람은요 다른 게 잘 안 보입니다. 진짜 회막에 모여서 은혜 받은 그 사람은요 사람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어, 그래 돼야 되는 겁니다. 진짜로 회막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 은혜를 받으면 다른 게 안 보인다는 거예요. 어, 다른 게 안 보인다는 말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다른 게 안 보인다는 얘기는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보입니다. 어, 정말로 회막에서 은혜를, 은혜를, 회막에 모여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요 다르게 보여요. 어, 그, 어, 사람 말이요, 어, 이 사람의 그 소리가요, 어, 회막에서 축복을 누리면요 각도가 다르게 보여요. 영적인 각도로 보입니다. 정말로 회막에 모여서 은혜 받은 사람은요 사람의 말을 들으면요 영적인 각도로 딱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사람을 보지만 각도를 다르게 봐야 돼요. 어, 완전한 영적인 각도로 그 사람을 봐야 됩니다. 어, 이게 회막에서 진짜 은혜를 누리면 어, 이런 축복이 오게 되죠. 주일 예배를 통해 받은 말씀을 가지고 가정과 직장, 학교 현장으로 가서 영적 영향을 주는 성도와 렘넌트들이 있다면 그 교회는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모여서 회막에서 받은 은혜를 집으로 가지고 가는 것을 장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은혜를 현장으로 가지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 때 하나님 말씀을 받은 그 회막의 축복을 현장으로 가지고 가는 것을, 그걸 얘기하는 거죠. 장막. 이 회막의 은혜가 장막에 가서 이십사 된다면 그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 회막의 은혜가 회막의 은혜를 장막으로 가지고 와서 이십사 할 수 있다면 그때 모든 것은 살아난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때 질병도 치유됩니다. 이때 모든 경제도 회복됩니다. 회막의 은혜를 가지고 장막으로 가서 이십사 응답을 누릴 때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성막, 회막, 장막, 이게 우리가 받을 성전의 축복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교회, 예배, 현장, 이게 원네스 딱 될 때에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언약으로 확인하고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세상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랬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위태로운 세상 그랬죠. 우울증, 불안장애, 양극성 장애, 조현병 등의 문제를 겪는 사람이 날로 늘어갑니다. 어, 그 정치인들, 지식인들이 모르는 것을 성경에만 말합니다. 어, 그게 뭐냐? 정신병자가 급증할 거라고 성경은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요, 누가 와서 말을 해도요, 조심히 들어야 됩니다. 어, 계속 거짓말을 만들어서 말합니다. 이 정신병자들은요, 이 말이 맞다 틀리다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무조건 자기 생각대로만 말합니다. 그래서 직장에서도요, 누가 말을 하면요, 잘 조심해서 들어야 돼요. 이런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 생각대로만 말해요. 이게 진짜냐 틀렸냐 그거는 그 사람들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대로만 막 말합니다. 그래서 말을 들을 때도요, 조심히 들어야 돼요. 어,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불지르고 지나가는 사람 갑자기 주, 죽이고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요, 어, 이런 범죄를 일으키는 사람들은요, 어, 확실합니다. 백 퍼센트 정신병입니다. 어, 이런 사람들을 어, 지금 어, 계속 이런 사람들이 예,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이게요, 가정까지 연결돼서 가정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가정이 무너지면요, 어떻게 됩니까? 후대가 무너집니다. 집안에 우울증 환자, 조울증 환자 한 명 있어봐요. 온 집안이 괴롭습니다. 완전히 가정이 무너지고 결국은 후대까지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요. 어, 이런 사람들은요, 다른 건 몰라요. 자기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가 나쁘면 그건 나쁜 겁니다. 진짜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계속 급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인 눈을 뜨고 현장을 봐야 돼요. 그러다가 귀신 보이고 혼자 있을 때 괜히 불안하고, 어, 이게 에, 조현병, 공황증 아닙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현장에 꽉 찼습니다. 어, 이런 현장에 정확한 언약으로 우리가 답을 줘야 된다는 어, 그런 말입니다. 병원이나 약물의 도움을 받지 않으나 숨긴 채 고통받는 사람은 더욱 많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요, 병원까지는 아닌데 계속 시달립니다. 어, 병원 가기는 그렇고 정상적인 생활은 안 되고 혼자 계속 시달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들이 예, 더 문제입니다. 조금만 성막, 회막, 장막 이걸 누리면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겁니다. 교회 와서도 조금만 성막, 회막, 장막 이걸 누리면 되는데 그걸 안 해요. 그러니까요, 이게 혼자 계속 시달리는 거예요. 언제 낫냐? 그것도 우리 알 필요 없습니다. 어, 응답이 오냐 안 오냐? 그것도 따질 거 없습니다. 어, 우리는요, 조금만 그냥 언약 붙잡고 누리고 있으면 됩니다. 언제까지 누려야 되냐? 언제까지 해야 되냐? 그런 것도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런 것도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조금만 성막, 회막, 장막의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없어집니다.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정확한 시간표 속에 치유돼요. 그게 진짜 어, 치유입니다. 학교 폭력, 약물 중독 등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이런 애들이요, 학교 가서 어, 사고 치는 겁니다. 근데요, 주로 세 가지로 쳐요. 어, 이런 애들이요, 주로 세 가지 사고를 치는데요. 마약, 총기 사고, 동성애. 예, 요즘에는요, 이런 사고를 칩니다. 어, 그 동성애는요, 범죄했다거나 법을 어겼다거나 어떤 윤리적으로는 문제 있는 게 아닙니다. 어, 동성애는 어, 법적으로는 문제 없어요. 어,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요, 동성애는요, 영적 문제입니다. 어, 이 동성애 있는 하는 그 개인은요, 계속 더 심각해질 겁니다. 계속 더 힘들어질 거예요. 영, 영적 문제입니다. 아, 이런 사고를 학생들이 학교에서까지 계속 친다는 그런 말이죠. 이토록 위태로운 세상에서 심각하게 아프고 삶이 고달픈 사람들을 품을 교회가 필요합니다. 이런 정신병, 영적 문제, 이런 배경이 뭡니까? 우상 숭배하는 종교와 복음 없는 교회들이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복음 없는 교회는요, 우상 숭배하고 똑같다는 걸 아셔야 돼요. 어, 이런 복음 없는 교회들, 우상 숭배의 종교들이 이런 정신병, 영적인 병, 이걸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고 품을 수 있는 진짜 성전이 필요한 겁니다. 그 이런 정신병, 영적인 문제의 뿌리는 뭡니까? 결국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사단이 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막고 이걸 치유하는 성전을 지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 해야 된다, 어, 그 얘기입니다. 아, 이 응답을 우리 제자로 교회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유일한 희망 그랬죠.
위태롭게 사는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유일한 희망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인 그리스도를 알아야 됩니다. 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신 선지자, 모든 재앙과 저주를 해결하시는 참 제사장, 영적 문제로 계속 시달리게 만드는 사단을 이기는 참 왕, 이 그리스도를 진짜로 알고 믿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다, 그런 말이죠. 오직 성령의 역사만이 마음의 병과 영혼의 황폐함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입니다. 오늘 본문에요, 모든 성막 기구에 기름을 발라라 그랬잖아요. 오늘 일 절 읽었죠? 모든 성막 기구에 기름을 발라라. 무슨 말입니까? 기름 바르라는 말은 성령의 역사를 말합니다. 기름을 발라라. 어, 성령하고 성령의 역사하고는 다릅니다. 그렇죠? 밥하고 밥 먹는 거하고는 달라요. 어, 같은 건데 다릅니다. 밥을 쳐다보고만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어, 그래서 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치유되는 겁니다. 어, 오늘 기름 발라라. 성령의 역사로 치유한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 합니까? 오순절 성령의 역사. 어, 이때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겁니다. 어, 그 스가랴 사 장 육 절 뭐라고 합니까? 힘으로 안 된다. 능으로 안 된다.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만 되는 거야. 스가랴 사 장 육 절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성령을 남녀 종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리라 그랬어요. 뭘요? 성령을요. 이 성령의 역사. 어, 그래서 장래일을 말하며 꿈을 꾸며 어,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뭘로요? 성령의 역사로. 어, 이 응답이 오늘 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뭐라 합니까? 마른 뼈들에게 뭐라 그래요? 말씀을 대언해라. 그러면서 어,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라. 이때 마른 뼈가 살아나는 성령의 역사. 어, 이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붙잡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하면요, 이 영적인 문제, 정신의 문제, 유일한 희망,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직을 잡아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이걸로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 각 사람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하나님을 떠나 고통받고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을 살리게 됩니다. 이 성령의 역사로만 우리가 할 수 없는, 절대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뭘로요? 성령의 역사로만. 그래서요, 우리는요, 지금 이 시간 기도해야 됩니다. 나에게 가장 문제되는 그곳에 성령이 역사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기도합니다. 나에게 가장 문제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할 때 모든 것이 치유된다, 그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요, 아픈 것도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
우리가요, 조금만 언약 붙잡고 누리고 있을 때 어느 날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증인으로 바꾸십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도 성령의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아닙니까? 하늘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오직 성령이 그랬어요. 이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오직 성령의 역사로 모든 영적인 병, 정신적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우리 모든 제자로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 어, 결론입니다. 어, 오늘 어, 삶 속에 붙잡은 말씀 한 구절, 기도 한마디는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결과는 영원히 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말씀 붙잡은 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소한 것처럼 보이죠? 내가 오늘 하는 그 한마디의 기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소한 것처럼 보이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으로 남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요, 족장들은 예물을 드려서 회막을 이동할 수레를 만들어라 그랬습니다. 회막이 이동해야 되니까 어, 수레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요, 족장들에게 예물을 드려서 수레를 만들으래요. 회막을, 회막을 이동할 수레를 만들래요. 어, 이 족장들은 어, 지금 말하면 중직자입니다. 어, 이 회막을 움직일 수레를 만들어라. 어, 중직자들이 앞서서 예물을 드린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굉장히 성경적입니다. 어, 예물을 드려서 회막을 움직일 수레를 만들어라. 이건요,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줄 모릅니다. 회막을 가나안 땅까지 가야 되니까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줄 모른다. 근데요, 이게요, 영원히 남는 발자취가 됩니다. 우리 후대에게 성막을 알게 하고 성막을 보여줄 영원한 발자취. 이 성막은요, 우리 후대에게까지 보여줄 세계복음화의 성막입니다. 이 성막을 움직일 수레를 예물을 들여서 만들어라. 우리 성도님들, 우리 중직자들의 그 헌신이 영원한 헌신으로, 내가 오늘 붙잡은 그 말씀이 영원한 응답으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렘넌트에게 영적으로 자립할 힘을 주실 겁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자립, 그 어떤 고립된 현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자립, 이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실 겁니다. 어디서 살아남습니까? 인생 광야에서 아무도 도움받지 않고 언약 붙잡고 살아남을 수 있는 자립, 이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면서요, 영적 사실을 가지고 현실을 이기게 하십니다. 어, 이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다. 어, 또 세 번째 뭡니까? 반대쪽에 있는 응답을 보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진짜 답은요, 정반대쪽에 있습니다. 그걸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하나님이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는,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시너지 효과, 나만 사는 것이 아니고 모든 현장을 살리는 시너지 응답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러면서 아, 다섯 번째 뭡니까? 더 큰 응답이 위기 속에 있음을 알게 할 겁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더 큰 응답을 보게 하신다. 아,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여섯 번째 뭡니까? 우리는요, 어, 싸우지 않고 이기는 무경쟁, 어, 렘넌트, 언약 가진 자, 어, 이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 이길 자 없습니다. 무경쟁, 이 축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사업을 통해서, 나의 직장을 통해서, 나의 업을 통해서 재창조의 역사를 주신다. 모든 것을 살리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여덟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영적 서밋의 자리로 딱 올리십니다. 위기 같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 서밋의 자리로 일단 올리십니다. 아, 이 응답을 주셔서 우리를 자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 아홉 번째 뭡니까? 사막, 황무지, 아무것도 없는 현장에서 그 현장을 살리는 그런 응답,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는 그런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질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절대 것을 질문하고 하나님의 절대 것에 응답을 받는 어, 이런 자립의 응답을 하나님이 우리 제자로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성막 봉헌 어, 언약으로 확인하시고 우리 성도님 가시는 모든 현장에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고, 특별히 이 세상의 모든 어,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모든 흑암 저주가 어, 이 구별된 우리 모든 성도님 가시는 현장에 에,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 복음 하나가 없어서 모든 것이 무너진 사람을 살릴 생명의 말씀으로 아무도 해결 못하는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복음 하나 없어서, 다른 거 다 있는데 그리스도 하나 몰라서 성공해놓고 영적으로 무너지는 저 현장에 유일한 희망, 위태로운 저 세상의 유일한 답, 그리스도로 답을 줘서 그 모든 현장을 살리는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월 한 달 우리 가문의 가정에 복음 모르는 그 식구들을 정확한 언약으로 모든 감, 가정 가문을 살리는 그런 축복에 축복받는 오월 한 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 가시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고 모든 현장에 증인의 응답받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성막 봉헌, 모든 성막 기구에 기름을 바른 것 같이 이 세상에 위태한 세상의 유일한 답인 성령의 역사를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 현장에 그리스도 없어서 죽어가는 그 영적 사실을 보며 거기에 정확한 답을 주는 증인으로 서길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성전 건축을 앞두고 있는 제자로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